어, 마리수 좀 잡았어요, 오늘.
짬낚시. 심지어 짬낚시 했어. 야, 심지어 짬낚시 했어. 와, 대박.
어, 평균 수심이 한 이 점 칠에서 이 점 오 미터까지. 지렁이는 어, 새우만 썼습니다. 새우. 냉동새우.
지,
어, 여기 지금 이거 몇이야? 이 미터.
그 지금 점으로 나오잖아. 물고기 그림 표시로 나오게 할 수 있어. 옵션에 가면은.
이거 문어 나오게 해봐. 물고기, 물고기, 알름, 물고기.
겁나 많은데? 이거 얘네 계속 돌아다니는 건데.
아, 걔 돌아다니면서 찍히는 거야, 돌아다녀서.
고기 졸라 많다.
돌아다녀서 찍히는 거야.
엄청 찍히네.
그 빔을 더 좁게 할 수 있어요, 빔을. 지금 넓게 잡아서 그래.
오케이.
좁게 잡으면 더 디테일하게 나오지.
로우? 하이?
아니, 로우.